빨리 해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의식 있게 살잖아. 앞으로 내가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나오, 나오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된다는 거야.
그게 무의식 중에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선생님 식당에서 못해.
<laughs> 뼈가 너무 약해.
선생님은 뼈가 약해서 안 돼, 안 돼. 취직이 안 돼.
어, 그래서 너무, 그래서 고민이 너무 많이 됐어, 선생님.
설거지도 안 돼.
그 자존감을 늘 지키고 좌절하지 않는 방법은 공부하는 거야.
지금 열한 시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 봉차 여성에게 좋은 약재 여덟 가지와 법성포, 법성포는 어디? 녹차 물에다가 밥을 말고
밥을 말아서 어, 굴비를 얹어서.
음, 먹는 거야.
너무 정갈하고 맛있어.
와, 이거는 뭐예요? 또 녹차밥인가요?
쑥밥, 물은 녹차물.
쑥밥. 어, 이건 녹차.
네. 이렇게 말아서 이제 굴비랑 올려 드시면은 담백하시면서 깔끔하시고 아마 고소한 맛도 함께 있을 거야 아마.
네. 네.
네.
맛있겠죠?
좋아요. 자, 오늘 현충일 날. 우와, 무서워. 와.
아, 좋아!
<laughs> 오늘도 집순이 탈출 성공이다, 선생님. 어?
그러네요.
어머, 야, 무서워. 아! 어, 뒤로 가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앞으로 갈까?
어머.
어, 재밌어.
와.
안녕! 서도 되네. 선생님 안 죽어.
아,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유월 육일이 현충일이잖아. 그런데 여기 어떻게 왔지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또 잘 맞췄다, 그쵸?
어머. 할렐루야 진짜.
내가 어린이집 퇴사하는 것도 할렐루야다. <laughs> 잘 잡는 것도 할렐루야다, 진짜.
할렐루야. 할렐루야. 놀 수 있네.
반갑다. 어, 어.
내려서 놀고 가자. 평화의 등대도 있고.
응. <laughs> 시원해요?
어, 하늘 너무 예뻐.
와, 시원하다.
좀 시원해. 들어와봐.
거든.
어.
생 없었거든. 생긴 지 오래 안 됐나 봐.
나도 없었어.
아, 가족끼리 오기 너무 좋다.
이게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
김정은이 다 함께 걸었던 길이라고.
어, 의미 있네. 여기 다리를 건너면 좋은 길을 받으려나? 아우, 시원해. 탄현면 문지리로 이동하는 거야, 이제. 근데 여기 주소가 탄현에 들어가는구나. 바로 헤이리 전인데.
탄현면 뭔지 기업이야 기업.
꼭 병원 건물 같은데?
그러네. 여기 어머.
호텔 병원이야.
어.
카페가 되게 크다.
엄청 커요 선생님.
응.
안에 들어가 봐. 식물원이야.
아, 진짜?
음.
어. 여기는 이 층입니다. 와, 들어. 와.
커피도 못 먹는 선생님. 그건 뭐예요? 자몽티?
네, 자몽이.
커피도 못 먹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널 이름을 얘기해야죠.
뭐지? 꽃중년 라이프.
아, 저거는
맛있어요. 우리가 너무 누구 욕을 많이 했어.
아, 그걸 자르면 되지.
어.
<laughs> 요걸 다섯 시간이나 이빨 아파 죽겠네.
어, 그러게.
<laughs> 빨리 해봐. 어, 선생님, 이번에 미용실 연다며.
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대단해, 아트.
선생님 나가니까 내가 따라 나가게 되잖아.
아, 진짜? 원장님 보시면 큰일 나겠다. <laughs> 역적이네, 역적이야.
갑자기. 어, 그러게 새로운 일을 시작, 어,
오십 대에 이렇게 직업을 확확 바꿀 수 있는 거는 완전히 능력이잖아.
대단한 능력이죠.
음. 대단하지, 선생님.
내가 결혼을 빨리 했잖아요.
음.
그래서 아기를 스물네 살에 낳았잖아.
음.
그때 내 친구들은 다 대학 다니고 있을 때고 결혼도 안 하고 있을 때야.
어.
근데 나는 유아교육과를 다니다가 결혼을 해버린 거야.
음, 음.
근데 결혼하고 나서 입덧이 심해서 학교를 못 다니게 된 거예요.
응, 응.
근데 이제 큰애를 낳고 너무 무료한 거야. 이대로 살면 너무 안 되겠는 거야.
어, 어.
그때 내가 방통대를 공부를 한 거야.
아, 키우면서?
애기 키우면서 나갈 수는 없잖아.
어.
그래서 내가 그때 그냥 국어국문과 내가 좋아하는 걸 공부했어.
어, 어, 어.
그래서 그때 학사를 취득을 한 거잖아요.
어, 알 수 있지.
논문도 하고 했는데 남편이 사업을 하면서 좀 안 됐어.
어. 어. 응.
그래서 내가 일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할 때 국어국문과 나왔기 때문에 학습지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응, 응.
그때도 사 년제 대학을 나와야 들어갈
아. 그 선생님 애 키우면서 선생님도 공부를 한 거, 한 거네.
준비를 한 거야. 근데 학습지 다니면서는 이 일을 계속 할 수 없잖아. 나이도 필요하고 하니까 나의 사십 대를 삼십 대 준비한 거야.
어.
내가 이제 원래 유아교육과였으니까 그때 이제 아이들의 일을 내가 되게 하고 싶었던 거야.
응, 응. 응.
뭐 학습지도 아이들에 관한 일이니까.
그랬었구나.
근데 중간 내가 잠깐 어른들 상대로 일을 했었거든요.
음, 음.
안 맞는 거야.
어, 어.
애들이 그리운 거야.
응.
애들 웃음소리 이런 게 일 점 오 년제로 그때도 집에서 일 다니면서 공부를 한 거야.
어. 어. 이 키우면서 학사 졸업했지?
응.
그리고 또 애 키우면서 학습지 또 선생님으로 일했고 또
보육교사 공부도 하시고.
보육교사 공부한 거야.
보육교사 공부를 또 한 거잖아.
그리고 보육교사 하면서 이제 사회복지사 준비를 한 거죠.
어.
맞나?
보육교사 자격증이 나오죠. 나오는데 나 같은 경우는 아동학사를 취득을 한 거지.
어, 아동.
그러니까 아동학과를 나와도 보육교사를 하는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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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대학에선 유아교육과와 아동학과가 있잖아요. 그냥 보육교사 일을 하니까 그 아동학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는 생각이 들어서 공부를 한 건데 보면은 이제 아동 전문학사를 또 따게 된 거지.
어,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사회복지사는 이제 앞으로 노년 때 백 살을 살 건데 나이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음,
에너지도 많이 딸리고 그러면 내가 노년에 쭉 갈 수 있는 일 뭔가 생각했을 때 이제 노인복지 해도 괜찮겠다.
하나님의 일에 좀 잘 쓰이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그 선생님이 어, 미리미리 앞, 미래를 준비하신 거네.
웃으면서. 그럼 학점 은행제가 좋은 거는 뭐냐면 일반 대학보다 학점을, 학점을 내가 취득해서 예를 들어서 거기에 알맞은 학, 뭐 전문학과나 학사를 받는 건데 이미 내가 공부한 거는 얘네들이 제외해 주는
음, 음, 음.
빼주지.
거야.
그치. 선생님도 아마 사회복지사 공부하게 되면 과목이 빠지는 게 있을 거야.
있지.
아, 어,
유아교육과에서 만약에 뭐 아동학이라든가 아이들한테는 끊임없이 막 사랑을 줘야 되니까.
어, 그래서
그렇지.
내가 한번 큰일을 겪었잖아. 그러면서 내 감정이 충만하지 않은 상황에서 아이들한테 이 사랑을 다 주는 게 난 너무 힘들었어.
음,
진심으로 사랑을 안 주는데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있는 자체가 나는 용납이 안 됐어.
어, 어, 어.
그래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보육교사는 내 스스로 감정이 정말 충만하고 남한테 사랑을 줄 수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없이 먹고 살려고 나는 하고 싶지는 않아.
맞아, 맞아.
어, 내 어른, 엄마나 뭐 시어머니나 이렇게 주변 어른들을 대할 때는 내가 아랫사람이지만 왜 저렇게 살 수밖에 없을까를 많이 생각했어.
어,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지.
이해 못하는 분이 많았는데 여기 지금 내가 노인복지를 하면서 이 노인들이 살았던 세월이 아무 가치 없는 게 아닌 거잖아.
음,
그 눈빛을 통해서 막 이 받는 그런 감정들이 있어요.
음, 음.
내가 나의 미래를 맨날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 어떻게 늙어가야 될지, 그 다음에 옛날에 이제 가졌던 모든 이런 욕심이나 막 이런 것들이 어, 좀 내려놓게 되고, 이제 앞으로 내 미래는 이런 것들을 그냥 노인분들 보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어떻게 늙어가야 될지. 음. 음, 좀 내려놔? 음. 늘 약간 불안했거든, 노후가. 그래서 거의 한 삼십 대부터 나도 노후를 생각했던 것 같아. 내가 애들을 키우고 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그래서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 뭐 풍업도 그랬고, 어, 또 이거 미용도.
<laughs> 네, 미용이 진짜
근데
그러니까
어렵지.
미용은
나 미용하다가 포기했잖아.
끊임없이 어, 어 진짜요?
완전 나는.
선생님도?
나 애들 어릴 때 남자 이제 아들 둘의 남편이니까 머리 한 달에 한 번씩 남자들은 자르잖아.
많어, 맞아. 다른 그렇지, 그렇지.
어, 내가 배워서 해줘야겠다고 내가 여성회관에 등록해서 배운 거야. 근데 거기가 자격증 반인지는 모른 거야.
모르고 들어간 거야.
어,
취미반인 줄 알고 들어갔더니 <laughs> 자격증반이야?
칠 번이라고 들어갔는데 실제 이 머리 깎는 거는 안 배우고 뭐 세, 세타를 나눠가지고 뭐 텐션을 줘서 몇 도, 난 안 맞는 거야 이게.
어.
그러니까 필기는 됐어.
음,
근데 실기는 도저히 내가 한 번 하고 못 하겠는 거야. 이게 다 감각이 있어야 되고.
겁 없이 너무 덤빈 거 아닌가.
<laughs>
어, 그래서
하면서 느는 거지.
우리 애가 이번에 꽃집 시작했잖아. 근데 어느 집사님이 이제 꽃집 개업했다고 와서 축하해주러 왔는데 이 말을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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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업하시는 분이거든요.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조금 안 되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응. 아, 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언젠가 경험이 쌓이고 하면은 언젠간 되는데 쉽사리 요즘 사람들은 포기를 한다.
응, 응, 음, 음.
일 년 또는 삼 년 미만으로 해보고 이건 내 적성이 아닌가 봐, 뭐 잘 안 돼 해서 포기하는 수가 많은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처음에 마음을 잃지 말고 그냥 해보는 데까지.
아, 좌절하는 때가 오지 않을까. 그게 조금 이제 두렵지.
근데 이제 미용뿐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자존감 낮아지고 좌절할 때가 있잖아요.
어, 어.
난 그때마다 내가 공부를 했거든. 뭐 사회복지를 하든 보육교사를 하든 하여튼 공부를 했어.
공부? 아, 어, 어, 어. 응,
그 자존감을 늘 지키고 좌절하지 않는 방법은 공부하는 거야.
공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용 쪽으로도 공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또 이러다 또 대학원 또 준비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되고. 미용대학원? <laughs> 미용대학원 대, 교수하면 되지.
아이고, 내 나이에.
내가 아는 집사님 교회 지금 뭐 하냐, 미용 강사 그 양성하는 데가 있어요.
어, 어, 있어.
우리나라에서 미용계의 서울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이 있거나, 어, 서경대.
서경대. 서경대.
거기 서경대를 많이 보내는 사람이야.
진짜 치열해.
강의에서. 근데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어.
몇 명 안 뽑아.
고등학교밖에 안 나와서 그 일을 하는데 이제 계속 서경대를 많이 보내는 거야. 어, 내가 이 일을 계속 하려면은 공부를 해야겠다.
어, 어, 어.
그 이번에 사이버대 공부한다 하더라고.
애를 키워놓고 나서 내가 그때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지금부터 애를 키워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나씩 음, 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야, 송권사, 너 정말 대단한 결심을 했다.
음, 그런,
쉬운 일 아닌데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너 정말 잘 될 거야 하면서 응원해 주는 거예요.
음, 음,
오빠가, 우리 올케가 와, 형님 너무 멋있어요 막 이러고 막 응원을 해주는 거야. 여태까지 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한 뭐 보육교사 십 년을 했다 그러면 어, 그냥 뭐 내가 여기 그만 잘리지 않는 한은 한 달에 한 번 월급 나오는데 뭐 대충대충 이렇게 하면서 살지 이렇게도 갈 수 있는데 월급보다도 그냥 내가 좋아할 수, 좋아하는 일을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맞아. 안정적으로.
내가 오십 대면은 언제까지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 때문에 막 이러지 말고.
삼, 사십 대 때 준비를 해야지
준비해서.
그렇죠, 그렇죠.
뭐 우리 나이가 되면 시작할 수 있는 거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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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미용을 하면서 많이 힘들었잖아요. 근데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근데 젊을 때 내가 좀 해놨으면 좀 쉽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근데 중년에 뭘 새로 시작하면은 그 중년의 나이에 세월이란 게 있잖아.
어, 는 맞아.
젊은 애들이 따라올 수 없는 플러스 알파는 분명히 있어.
그런 노 맞아. 맞아.
우리는 뒷심이 있잖아.
그렇지. <laughs>
<laughs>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뒷심이 있잖아. 우리 세대는.
어,
요즘 애들은 뒷심이 없어.
그런데 노인들을 보면서 정말 상실의 시대를 정점을 찍고 있는 그 노인들을 보면서 내가 많이 위로를 받고 있지.
어,
우리가 지금 그냥 사는 것 같잖아요.
음, 음,
하루하루를. 만약에 내가 막 술 먹고 외로울 때마다 막 술 먹고 막 방탕한 생활을 했잖아?
음, 어,
그럼 이렇게 노인에 치매가 걸리지.
어, 아,
그게 다 나타나. 이 사람이 젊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를 말하지 않아도 나타나. 막 돌아다니는 사람은 치매 걸리면 막 돌아다니는 거야.
아, 음,
근데 집에서 조신하게 막 이렇게 살았던 사람은 치매 걸리면 밖에 절대 안 나가는 거야.
음, 어.
음.
조신하게 살고. 그 얼마 전 드라마 종이달인가? 그 드라마 일본 원작을 한 드라마인데 이서영이라는 이서영이라고 한 사람이 그 은행에 다니면서 동금횡령 해가지고 했던 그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에 부촌에 부자들이 이제 막 은행에 이제 막 예금을 하는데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모시러 가는 거야.
나 요즘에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몰랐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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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어떤 이 돈 많은 여자 어르신이 절대 말 한마디 안 했어. 근데 약간 치매기가 올 때가 있어.
응, 응.
그럼 자기 과거 얘기를 다 하는 거야.
어.
내가 시장에서 일할 때 막 이런 그 자기가 옛날에 했던 거를 무의식 중에 다 얘기하는
음.
다 나오는 거야.
거야. 어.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살았는지 가족들한테 어떤 대우를 받았는지를 다 알게 된 거야.
음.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의식 있게 살잖아.
음.
앞으로 내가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나오, 나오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된다는 거야.
그게 무의식 중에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
그렇지.
진짜 바르게 잘 살아야 된다는 거야.
어,
하루가 길대. 우리 언니 같은 경우에 이자를 받고 살잖아. 그러면은 경제적으로는 어렵지 않아.
응, 응.
근데 하루가 너무 긴 거야. 잠이 안 오고.
어.
하루가 너무 길고 아침이 오는 게 지루한 거야, 벌써. 좀 힘은 들지만 자기 일이 있고 목표가 있고 이렇게 사는 중요함이 좀 다르죠.
큰 돈은 아니어도 그냥 내가
음. 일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요즘 아이들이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
음, 음, 음,
편하게만 살려고 하고 그러는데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그래도 나는 작은 일이라도 하는 게 내 삶이 감사하고 가치가 있을 것 같다라고 했잖아.
음, 감사해. 맞아. 음,
일이 주는 그 즐거움.
노동의 즐거움?
먹고 살기 위한 노동, 막 내 욕심을 채,
노동 그건 아니. 그렇지.
음,
그건
채우기 위한 노동
음,
아니지만.
말고
음.
또 애들한테 시달리고 집에 와가지고 딱, 딱 누웠을 때 그게 아, 오늘 또 하루를 또 잘 마무리했구나. 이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어, 맞아. 그 기분.
이불 속으로 들어갔을 때 뿌듯하잖아.
맞아요. 뿌듯함. 음,
선생님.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 어젠가 오늘인가 없잖아. 그런 게. 그런 거를, 그런 즐거움을 모를 것 같아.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린 참 열심히 살고 있는 거예요. 그치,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laughs> 토크야.
어, 어, 선생님들 얘기 들으면서 정말, 어, 다시 내 삶도 생각하게 되고,
새로운 일을 끊임없이 나처럼 도전하는 것도 좋지만 한 가지 일을 삼십 년 동안 하는 것도 진짜
어.
대- 어려운 거다, 정말.
위대한 거라고 했어. 한 가지 일을 꾸준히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게 쉽지는 않잖아. 실, 실, 그래. 음, 진짜 자기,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지치지 않고 해요.
나는 진짜 애만 키우다가 직장생활 진짜 아가씨 때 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쭉 쉬었잖아. 보육교사를 마흔다섯에 한 거야, 선생님.
아,
선생님도 늦게 하셨네. 애들 좀 키워놓고.
마흔, 어, 마흔다섯에 교육원에서 교육받고 여섯에 시작한 거야.
음.
그러니까 몇 년 안 되지.
아,
그러니까 지금 한창 이제 좀 재미있고 애들이 이쁘고 애들도 이뻐하는 것 같아. 애들이 좋아, 이쁘고.
음,
아직까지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너무 소중한 거야, 선생님. 내가 집에서 애 보다가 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나도 막 고민을 했거든. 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 우리 학부모 언니가 이제 어린이집 원장을 하고 있었어. 그 언니한테 이제 자문을 구한 거지. 어 언니 내가 이거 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근데 어 하래. 일단 해보니까 어 너무 잘한 것 같아. 진짜 지금은 너무 내가 이 나이에 보람되게 너무 일도 재밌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좋은 선생님들을 많이 만났어.
음.
내가 집에만 있으면 내가 선생님 집순이랐잖아.
집순이 맞아.
어, 근데 집순,
우리 탈출시켜주잖아, 매번. 감사하게 생각해.
그러니까 내가 이런 진짜 이런 세상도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지.
아.
너무 감사해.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다 가정을 살리는 거잖아.
생각하면. 음, 가정에도 도움이 되고 또 남편 혼자 벌어서는 힘든 일을 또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고 또 음, 헉, 그러네.
그렇지. 남의 가정도 살리잖아. 애를 돌보고 그 가정의 부모들이 살 수 있게도 해주고 나는 노인 복지를 하지만 그 치매로 고통받고 있는 가족들을 도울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 맞아요. 음, 그러면서 보람도 느끼고 선생님도 좋은 선생님 만나서 행복하고 내가 집에만 있었으면 선생님 선생님 만나겠냐고.
그래, 맞. 그렇지. 맞아.
앞으로 뭐 하고 싶어요?
앞으로 저는 선생님 조금 어, 될 수 있으면 내가 좀 여기서 더,
여기서 정년하고 싶어요?
할 수 있을 때까지.
네, 건강만 하면 끝까지 그냥 정년해서 어, 하고 싶은 생각이
음,
그래서 선생님 공부하라고 했잖아.
들어요.
내년에 꼭 공부해요.
어, 그래서 올해도 내가 그냥 어, 내가 보육교사를 하고 있으니까 아동학과, 아동학과에 가서, 어, 근데 올해는 내가 너무 등록을 못 해가지고
어떤 공부하? 아동학?
등록 못했어.
지금 늦었거든. 내년에 한번 해보려고.
그거는 원에서 지원해 주잖아.
어, 지원해줘?
지원해줘요?
산업체로.
어?
아,
국가가 아니고 원에서
아니야. 원장님이 지원해주는 거라.
원장님 해주시는 거야?
그게 이게 딱 그 있어. 원의 몇 프로는 교사의 교육을 위해서 쓰는 거가 있어.
어, 아.
대단하다, 선생님.
어, 나는 대단한 거 아니
이 모든 게 십 년을 하면은 완전 장인이 된다고 하잖아. 어떤 베테랑이 된다고 하잖아.
어, 네.
그러니까 그 십 년이 난 채우기가 힘들었어, 성격상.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저 사람은 어떻게 맨날 저렇게 도전을 할까 하지만 그런 성격의 특징도 있는 거야. 근데 성실하고 진득하잖아, 사람이.
어, 맞아. 내가?
어,
아유, 야, 선생님과 한 곳에 십 년이 있었잖아.
어, 계속 있고 또 있고 싶잖아.
그래. 네네네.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 이게 미용이 쉬운 게 아니야.
어, 음, 그 사람 상대하는 일이,
가정상담학과 모르겠는데 일반 상담학과는 교육대학원이더라고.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사회복지사하고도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 그 상담, 가- 가족 상담.
많이 가, 많이 좋지 하면 좋지.
어.
하면 좋은데 일단은 그 아동학과하고 관련되어 있어. 내가 며느리랑 같은 교회 다니잖아. 그러면 이 믿음의 가정이잖아. 그런데 분명히 다 사람, 인간이기 때문에 뭐 갈등이 없을 수가 없잖아. 근데 그걸 어디 가서 우리가 상담을 받고 어디 가서 이거를 해결을 하고 막 이런 고민들이 생기더라고.
음. 아동심리 되게 재밌게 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건 되지.
음, 아동심리 진짜 하고 싶더라고.
보육학과는 차라리 아동학 하지 말고 아동 심리나 아동 심리를 해요.
심리학을 해요. 심리학이 정말 재밌거든. 어.
그러면 애들하고 부모 상대할 때도 오은영 박사처럼 이렇게 솔루션을 해줄 수 있잖아.
어, 너무너무너무. 음, 어, 심리학. 하는 거지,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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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두려움 반, 걱정 반, 설레임 반, 너무 많으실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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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얼굴에 보여.
예를 들어 남이 미팅에 들어가서 월급을 받는다고 하면 똑같은 두려움이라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해도 보험을 들고 가는
틀리지, 달리. 어,
그럼, 그럼.
거잖아.
어.
내 사업은 맨 땅에
헤딩이야,
그래.
헤딩이잖아.
헤딩이야.
어.
너무 예뻐 얘.
그러니까 어떻게 한 송이만 딱 폈어?
그러니까,
아니 마치 뭐라 그러지 선생님?
어.
진한 화장은 아닌데 되게 이게 밝은스름하고 섹시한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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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쁘지? 나 아까 이거 만지고 갔다, 내가 그래서.
어.
아,
근데 향기는?
이 뭐라고 해야 돼? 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작약 같은데
봐봐.
장미, 장미향은 나긴 나는 것 같은데?
너무 이쁘지, 선생님?
그치?
어.
철쭉 같기도 하고 이거 좀.
철수요?
아니야, 장미과야.
장미가 장미과야.
이, 이, 잎이 봐, 선생님.
장. 어.
장미.
이게 다 활짝 펴가지고.
이게 뭐라고요?
감태, 감태, 어.
감태.
감태를 우리가 이제 밥에 싸 먹으라고?
이 간장으로 싸 먹으라고. 그래서 손을 닦아야겠네, 물티슈로.
오늘 나와갖고 밥을 두 끼 먹고
우리 아까
아, 젓가락으로 해 먹어.
있습니다.
그래. 아, 우리가 토요일날 만나서 먹었잖아?
어.
인당 얼마씩 나왔는지 알아?
얼마?
오만 원씩 나왔어, 인당.
그거 얼마 안 나온 거 아니에요?
그래요?
어, 몇 명이서 먹는데.
우리가 옛날에 항상 이만 칠천 원씩 나왔거든.
아.
두 끼 먹은 거지, 선생님.
다섯 명에서.
한 끼 먹었어, 두 끼 먹었어.
한 끼 먹었는데?
점심 먹고 차 두 잔씩 빵이랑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브웨이.
어. 음. 커피 마시.
저녁은 서브웨이.
서브웨이.
와.
얘는 청국장.
청국장. 야, 우리 이제 어떡하냐. 매일 아침 먹지 말아야 되겠다.
아무래도 내년에 도와주실 것 같아요.
순두부 진짜 맛있다.
순두부 진짜 맛있어요.
순두부야, 어.
<laughs>
달라. 차원이 다르. 선생님 먹어봐. 이쪽 떠 먹어봐. 너무 맛있어. 지금 싱거울 거야. 저기를 간장이 안 들어갔잖아, 선생님 지금.
얘 자체로 짭조름하잖아.
선생님 이거를 맨날 이렇게 먹고 돌아다닌다면 재밌겠어?
네.
진짜?
<laughs> 난 그래요.
난 재미없을 것 같아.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한 번씩 나와서 이렇게 먹는 게 재밌고.
아, 베이커리, 류재현 베이커리 아직 있네요.
<laughs> 헉, 오, 물고기다.
딴 데도 가자. 딴 데 또 있어. 너무 많아.
와.
갔다 와서 또 하자, 그러면.
아기야 끝나고 얼마나
야, 뒤로 와봐.
아, 옷가게도 있고. 헉, 원피스 예쁜 거 많네. 아, 너무 예뻐요. 와, 와, 이거 예쁘다. 아, 도기들 직접 다 구운 거. 진짜 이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와, 너무 이쁘다. 아, 작품이다, 작품. 사장님, 여기 차도 파는 거예요?
네. <laughs> 다음에 오세요.
많이 변했네요. 오래간만에 왔는데. 와, 예쁘다. 물소리가 어디서 막 나냐 했더니 이거를.
이 층은 도자기 체험도 해요.
아, 그래요? 신기하다. 진짜 잘 키우셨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작품이다. 이거 나무에다가 이렇게 도자기를 얹었는데 어떻게 붙였을까, 이거는? 붙일 때. 아, 신기하다. 작품이다, 진짜. 이쁜 게 너무 많다. 카페라떼 오천오백 원.
저희 남편이 도자기 작업하고 그다음에 다 다른 식기 같은 거는 이천에 있는 선생님들 거.
수강! 아, 다른 선생님들 것도 합작품이구나.
네네네.
너무 예쁘다, 빗자루. 와, 너무 귀엽다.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도자기 수업하시는구나. 와, 참 우리나라는 이렇게 예쁜 데가 많어. 아, 열한 시 오픈해갖고
일곱 시 이후에는, 근데 주말에는 공휴일이나 주말에 한 아홉 시.
백담원이요? 아, 아, 진짜 여기 와갖고 차 한 잔 마시고 하면 너무 좋겠다.
또 전통차를 해서 제가 만드니까, 예, 그래서 오셔서 또 보고 전통차 드시니까 분야가 다 틀려요.
아, 전통차 직접 만들어서.
또 전통차 드시러 오시는 분도 있고 도자기 체험하러 오시는 분도 있고 또 식물 좋아해서 식물 때문에 또 오시는 분들도 있고 각자.
아, 아, 네. 아, 그러게요.
<laughs> 저희 원데이 클래스는 뒤에 뭐 보면 저렇게 나만의 그릇 만드는 거 캐릭터 그릇은 사만 오천 원.
아, 그릇까지 가져가고 사만 오천 원이에요?
네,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오늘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시면 이제 한 한 달 뒤에 찾으시는 거?
아, 이거는 연인들끼리 와가지고 이렇게 굽고 가면은 되게 의미가 있겠다.
네, 좋아해요.
그쵸?
요즘은.
아, 감사합니다. 파주 오면은 밥도 먹고 이렇게 도자기 체험도 하고 차도 마시고 완전 너무 좋은데요.
네. 네네네.
담원 여기는 도자기와 화초와 커피와 모든 걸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내가 다 좋아하는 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오늘도 달달한 쑥쑥 유쾌한 쑥쑥 어떤 음식 하나요? 복잡하지 않아도 너무 많은 음식 하지요. 세상 살다 보면 서러운 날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을 유쾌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Oh, oh, 유쾌한 쑥쑥
저 모자를 고르고 계시는군요.
가시나요? 내딛는 발걸음마다
내, 내 가게에 라디오 필요한데? 선생님 고르면 사준다고?
빨리 모자 하나 골라봐 빨리. 빨리 가야 빨리 가야 돼.
또 왜, 왜 또? 왜 돈을 꺼? <laughs> 만 원이래?
빌릴까 만 원.
하나 사, 빨리 골라봐, 빨리.
너무 예뻐. 우리 골랐어.
나는 가게 라디오를 틀어놓으려고.
칠만 오천 원이야.
이거 괜찮아.
이상해?
어.
선생님도 하나 골라.
선생님.
어, 선생님 어울린다.
편하다.
이 색깔 어울려.
나는.
선생님 색깔을 바꿔봐봐, 한번.
안 어울린대.
아니, 색깔을.
색깔도 나 같은 색깔로 사봐. 선생님 이게 더 어울린다.
거기 이거 형준아.
우리 아침에 나와가지고. 수세미, 배추 수세미 이렇게 큰 거 어디다 쓰지?
하나씩 띄어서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이만 원씩. 음, 음, 음. 영국의 베르사유 궁전처럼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쁘다. 집에 이런 정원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좋겠으면 생길 거야.
진짜 예쁘다.